안녕하세요, 인생건강 시청자 여러분. 다가오는 여름, 혹시 그 몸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체취에 변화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왜 그런 변화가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 청결의 문제라고 오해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신체 내부의 변화와 관련이 아주 깊습니다. 오늘 그 원인부터 해결책까지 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네, 그 나이가 들면서 나는 특유의 냄새, 뭐 소위 노인 냄새라고도 하잖아요. 이게 정확히 왜 그런 건가요? 좀 궁금했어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논에날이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논에날이요. 우리 피부 속에 있는 피지, 그 피지 안에 있는 특정 지방 성분이 있어요. 오메가7이라고 하는데 이게 공기랑 만나서 산화가 되면서 만들어지는 거죠. 특히 한 40대, 50대 이후부터 이 논에날 생성이 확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논에날. 그러니까 몸 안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화학물질 때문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뭐 겉을 아무리 깨끗이 씻어도 속에서 계속 만들어지는 거니까 완전히 없애기는 좀 어렵겠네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 후각 기능도 상당히 떨어지거든요. 뭐 예를 들면 70대가 되면 젊을 때보다 냄새를 맡는 능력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약 75%까지도 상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는 자신의 체취 변화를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냄새는 나는데 정작 본인은 모를 수 있다니. 이거 주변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도 좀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이겠어요. 혹시 또 다른 원인도 있을까요? 논에날 말고요?
네, 있죠. 땀 배출 기능이 좀 저하되는 것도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땀샘 기능이 떨어져서 땀 배출량 자체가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노폐물이 피부에 더 잘 쌓이게 되고 이게 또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을 만드는 거죠. 특히 뭐 겨드랑이라든지 목 뒤처럼 이렇게 피부가 접히는 부위는 통풍이 잘 안 되니까 더 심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입안 환경 변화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입안이라면 그 침 분비량이 줄어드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보통 60세 이상이 되면 젊었을 때보다 침 분비량이 한 30%에서 40% 정도 감소한다고 해요. 근데 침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입안에 있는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뭐랄까 자연 방어막 같은 건데요. 침이 부족해서 입이 마르면 세균이 훨씬 쉽게 늘어나서 입냄새가 나기 쉬워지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또 그 복용하시는 약 중에서도 입을 마르게 하는 부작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고혈압 약이나 당뇨약 같은 거요. 그래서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신경 쓰셔야 하고요. 참, 입냄새 원인의 60% 이상이 혀에서 발생한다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양치하실 때 혀까지 꼭 닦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혀클리너 사용하시면 더 좋고요.
와, 입냄새의 60%가 혀라니.
저도 혀는 대충 닦았는데 오늘부터 좀 신경 써야겠네요. 그럼 이렇게 냄새가 좀 특별히 신경 쓰이는 부위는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일까요?
주로 이제 피지선이 많이 분포한 것들이죠. 머리, 그 두피 쪽하고요. 목 뒤, 가슴, 겨드랑이 이런 데입니다. 그리고 의외로 귀 뒤도 냄새가 많이 나는 부위 중 하나예요. 잘 안 씻게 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귀지요? 거기는 생각도 못했네요.
남성 호르몬, 안드로스테론이라고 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여성보다 조금 더 체취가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요실금이나 전립선 문제 같은 건강 상태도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좀 다른 경우지만요.
원인이 정말 다양하네요. 논에날, 땀, 침 부족, 디아세틸, 호르몬까지. 그럼 이렇게 신경 쓰이는 체취들을 좀 줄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관리법부터 좀 알아볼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기본은 청결입니다. 네, 잘 씻는 것이 중요하죠. 매일 샤워하시는 게 좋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좀 따뜻한 물에 몸을 담가서 목욕을 하시면 모공 속 노폐물까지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부위들 있죠. 귀 뒤, 목 뒤, 두피, 겨드랑이, 사타구니처럼 접히는 부분 이런 데는 특히 신경 써서 좀 더 꼼꼼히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꼼꼼한 샤워 중요하죠. 그럼 옷이나 침구 관리도 중요하겠네요. 특히 베개 커버는 얼굴이랑 머리가 매일 직접 닿으니까요.
아, 그럼요. 정말 중요합니다. 속옷은 당연히 매일 갈아입으셔야 하고요. 베개 커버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세탁해 주시는 게 좋고 이불 같은 침구류도 한 2주에 한 번 정도는 세탁해서 햇볕에 바짝 말려주시면 살균 효과도 있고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겉만 씻는다고 해서 사실 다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몸 안을 관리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바로 식습관 개선이죠.
아, 몸 안에서부터 냄새의 원인을 좀 줄여나가는 방법이군요. 어떤 음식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일단은 기름진 음식, 뭐 튀김이나 고기 기름 많은 부위, 그리고 고칼로리, 인스턴트 음식 같은 건 피지의 분비를 촉진하고 논에날 생성을 늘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색깔이 다채로운 채소나 과일들 있죠. 뭐 토마토, 브로콜리, 블루베리 같은 것들 이런 걸 충분히 섭취하시면 우리 몸 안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체내 산화를 막아주니까 결국 논에날 생성 억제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수분이 많은 오이나 샐러리 같은 채소, 또 물 자체를 충분히 마시는 것도 노폐물 배출에 원활하게 해서 좋습니다. 하루에 물 8잔 정도는 꾸준히 드셔주세요.
잡곡밥이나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도 장 건강을 도와서 노폐물 배출에 좋다고 들었어요. 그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그럼 반대로 커피나 술은 좀 어떨까요? 줄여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커피나 술은 몸을 좀 건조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뇨작용 때문에요. 몸에 수분이 부족해지면 노폐물 배출도 잘 안 되고 입도 마르기 쉬우니까요. 아무래도 좀 줄이시는 게 좋겠죠. 식습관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이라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면 하루에 한 15분에서 30분 정도라도 햇볕을 쬐면서 가볍게 걷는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햇볕은 살균 효과도 있고요. 가벼운 운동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땀이나 소변으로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돕거든요. 그리고 실내 환기, 이것도 정말 필수입니다. 집안에 냄새 분자가 쌓이지 않도록요. 적어도 이 시간에 한 번씩 한 5분에서 10분 정도는 창문을 활짝 열어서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주무시는 공간은 더 신경 쓰시고요.
아, 환기 정말 중요하죠. 저도 자주 하려고 노력합니다. 입이 마르는 걸 막기 위해서는 식후에 자일리톨껌 같은 걸 잠시 씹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근데 이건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여름에 특히 심해지잖아요.
네, 발은 땀샘이 많아서 그렇죠. 발냄새는 기본적으로 양말을 자주 갈아 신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땀에 젖은 양말은 세균 번식의 온상이니까요. 그리고 신발은 한 켤레만 계속 신지 마시고 두세 켤레를 번갈아 신으면서 신지 않는 신발은 햇볕에 말리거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신발 안에 베이킹소다를 좀 넣어두거나 신문지를 구겨 넣는 것도 습기 제거와 냄새 제거에 꽤 효과적이고요. 발 씻고 나서 발가락 사이사이 물기를 완전히 말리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와, 정말 꿀팁이네요. 베이킹소다. 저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쭉 말씀 나눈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체취 변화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이지만 그렇다고 그냥 방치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알려주신 대로 위생관리 철저히 하고 식습관 바꾸고 생활습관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겠네요. 이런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상쾌한 여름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잃었던 자신감까지 되찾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체취 관리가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걸 넘어서서 자기 자신을 좀 더 아끼고 돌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노력을 통해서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 편안하고 가깝게 만들 수도 있고요. 어쩌면 자신에게 좀 더 관심을 기울이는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혹시 냄새 때문에 남몰래 고민하고 계실 가족, 부모님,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 정보를 나누면 좋잖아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 예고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83세도 젊어지는 뇌 루틴, 기억력 되살리는 3분 뇌 운동법 공개 편이 방송될 예정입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많으시죠? 아주 간단한 3분 운동으로 뇌를 깨우고 기억력을 되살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향기로운 노후를 저희 인생건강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